자, 개념원리. 자, 142페이지. 자, 확인체크 문제입니다. 자, 요 3차 방정식이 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자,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물었네요. 그죠? 자, 방정식을 함수로 해서 갈 건데요. 자, 얘를 일로 이항시킬게요. 자, 그럼 식이 x세제곱 마이너스 3x는 k가 될 겁니다. 자, 요 상태에서 함수로 해석할 거예요. 좌변에 y, 우변에 y를 붙여서 이 함수와 자, 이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는 거예요. 따라고 그랬죠? 자, 방정식을 함수로 해석하는 방법이에요. 자, 요때 요 y 값을 fx라고 둘게, 편의상. 자, 그럼 요 3차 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자, x세제곱 계수가 1이란 양수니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세 번이 꺾여서 가는 이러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미분해 볼게요. F'x는 얘를 미분해 주니까 3x제곱 마이너스 3이 되죠. 자, 얘가 0이 되는 그때 x의 값이 극점의 x좌표. 이거는 많이 해줘, 앞에서도. 자, 양변 3으로 나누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1 이퀄 제로가 될 거고요. 이때 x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고 여기가 플러스 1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에 대응되는 y값, 자, 즉 f 마이너스 1의 값을 구해볼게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되죠. 그럼 2 나오네요. 자, 여기가 2가 될 거고요. F1에 대응되는 y값, 자, F1의 값. 자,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자, y equal k라 하는 거는 상수함수를 의미하죠. Y equal k라 하는 거는 x축하고 평행한 상수함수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y equal k. 자, y equal k가 이렇게 생겼다면은 이 3차 함수의 y의 교점의 x좌표 한 개 생깁니다. 그러면은 실근이 한 개란 얘기죠. 실근 한 개, 3차 방정식 당연히 근이 3개가 나올 건데 나머지 2개는 허근이에요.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면은 실근 한 개, 허근 2개란 얘기예요. 오케이? 자, 요렇게 되면요, 실근 한 개만 가지는 거죠. 교점의 x 앞에 실근이거든요. 자, 교점 x 앞에 한 개 생겼죠? 그럼 실근 한 개란 얘기죠. 자, 요렇게 되면요, 실근 한 개, 실근 한 개, 이렇게 돼도 실근 한 개, 요렇게 x축에 접하면요, 중근 한 개, 여기서 실근 한 개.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거는 중근이라고 하는 것도 근이 두 개예요. 중복됐을 뿐이지. 여기서 중근, 여기서 예, 실근 한 개, 또 다른 실근 한 개. 자, 그래프에 이렇게 되면요, 교점의 x 앞에 세 개 나왔죠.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라는 얘기죠. 그래프가 이렇게 되더라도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지죠. 자, 그래서 1번의 정답은 어떻게 가지면 됩니까? K가 자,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 있을 때 K 값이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 있는 이러한 직선이 될 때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면요. 이렇게 접하면요. 이렇게 이 y equal k가 이렇게 생기면은 자, 중근 한 개, 실근 한 개죠. 결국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k 값이 어떻게 처리해 주면 된다? K 값이 마이너스 2가 되거나 또는 자, 요렇게 될 때 그래프가 k, y equal k가 요렇게 될 때, 즉 k가 2가 될 때, 자, k가 2가 될 때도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생기겠네요. 자, 계속 내려가주면요. 자, y equal k가 이렇게 되면은 교점 x좌표 얘기가 한 개니까 서로 한 개의 실근을 가지는 거죠. 자, 그러면 한 개의 실근을 가지는, 뭔 말인지 이해되지? 한 개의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y equal k 그래프, 즉 k 값이 마이너스 2보다 아래쪽에 있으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될 거고, 교점에 x좌표 한 개 생기니까 실근이 한 개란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k는 자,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2보다 k가 2보다 큰 쪽에 있으면은 자, 교점 x좌표 한 개 생길 테니까 실근이 한 개 생기겠죠. 그래서 k는 2보다 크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126번입니다. 자, 4차 함수가 서로 다 4개의 실근을 갖도라는 자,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도 함수로 해석할 거예요. 자, 이 마이너스 k를 반대로 이항시킵시다. 그럼 식이 3x의 4제곱 마이너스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플러스 15가 되고 얘 1로 이항시켜주니까 플러스 k로 바뀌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함수로 해석할 거예요. 자, 여기다 y를 붙여, 좌변에다가 y를 붙이고 우변에다가 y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 y를 fx라고 할게요. 이 함수식을 fx라고 둘게요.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요 4차 함수와 자, 요 상수 함수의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된다? 4개. 방정식에서의 4개의 실근이라고 하는 거는 함수로 해서 가주면은 예, 교점 x좌표가 4개 나오란 얘기예요. 교점 x좌표의 실근이 되는 거예요. 방정식상에서는. 자, 그럼 얘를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자, x의 4제곱의 계수가 3이면 양수죠. 그러면은 자, 왼쪽 위에서 오른쪽, 왼쪽 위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위에서 끝나면 주면 되는데요. 몇 번이 꺾여라? 4번이 꺾여라. 4차 함수 개형 대강 한번 요래 그려봅시다. 자, 미분해 볼게요. 자, f'x는요. 미분해 주면은 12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x의 제곱 마이너스 24x. 자, 이렇게 되겠죠? 얘 미분하면 0 돼버리고요. 자, 얘가 0이 되는 x의 값 구해보자. 자, 12로 나눠주면은 숫자가 좀 작아질 것 같아요. 12로 나눠버리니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equal 제로가 될 거고, 자, 이 상태에서 x로 꺼낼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equal 제로.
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xx 1, 2, 이쪽에 마이너스, 이쪽에 플러스. 그럼 얘는 x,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이퀄 0. 그럼 x의 값은 얘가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1, 얘가 0이 되는 x의 값 0, 얘가 0이 되는 x의 값 2. 제가 좀 차례대로 적었어요. 이쁘게. 자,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란 얘기고, 여기가 0이란 얘기고, 여기가 2란 얘기죠. 자, 거기에 대응되는 y 값들을 다 지금부터 구해볼게요. 거기에 대응되는. 자, f-1 값 구해볼게요. 왼쪽에서부터 차례대로 구해봅시다. F-1 값은요, 여기다 마이너스 1, x자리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 3이 되고, 예, 플러스 4가 되고, 마이너스 12가 되고, 플러스 15가 되겠네요. 요거 먼저 계산할까요? 3이죠. 6에서 4 대주니까 10이 나와요. F-1의 값이 여기가 10이라는 얘기죠. 자, 요번에 F0 갖고 갈게. 자, 여기다가 바로 0 집어넣어주니까 15만 남죠? 예, 15. F2의 값 여기다 2 집어넣어주면 되죠. 이제 F2는 계산할게요. 자, 2 집어넣어주면은 보자, 16, 2 4제곱하니까 그 다음 16에서 3 곱해주니까 48 되겠죠? 자, 여기다 2 집어넣으니까 8이 되고 4, 8이 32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2 집어넣으니까 4가 되고 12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48, 예, 플러스 15가 됩니다. 아싸리 플러스 48 마이너스 48 사라지고요. 자, 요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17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가 마이너스 17이라는 얘기래요. 자, 그러면은 자, y equal k는 x축과 평행한 상수함수로 의미하거든. 예. 요것도 의도적으로 그린 건 아닌데, 자, 얘가 지금 얘보다 대응되는 y 값이 더 낮기 때문에 요거 더 낮게 이렇게 그렸어요. 그죠? 예, 어떻게, 자, 의도적으로 그린 건 아닌데요. 자, 그러면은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y equal k가 지나갔다면은 교점의 x좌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근이 없는 거죠. 허근만 4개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되면요. 예, 요서 중근, 실근 한 개죠. 서로 다른 실근은 뭐 한 개밖에 없죠. 예. 자, 요렇게 되면요. 요렇게 되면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나오는 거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개가 돼야 되거든, 우리는. 자, 요렇게 y equal k가 지나갔다면은 교점의 x좌표가 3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실근이 3개라는 얘기죠. 자, 요렇게 지나간다면 y equal k가 요렇게 지나간다면은 예, 서로 다른 실근이 4개 나오네요. 교점의 x좌표가 4개 나오죠.
이해되죠? 그러면은 K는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요? 10과 15 사이에 있어야 되겠네. 자, 그래서 정답은 자, K는 10보다 크고 15보다 작다. 자, 얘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위로 가볼까요? 답은 나왔지만 자, y equal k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면요. 자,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 되겠죠? Y equal k가 이렇게 된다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 다른 네 개의 실근을 가지도록 하는 거는 y equal k라는 그래프가 자, 10하고 15 사이, 즉 k가 15와 15 사이 있을 때 y equal k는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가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127번입니다. 자, 3차 함수와 자, 직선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교점의 x좌표가 뭐라 그랬어요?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인 거죠. 예. 자, 문제 계속 읽어봅시다. 1번. 자, 곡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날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곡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날 때. 자, 연립 풀어주면 되죠. 자, 요거하고, 자, 얘하고 갖다 놓고 풀어주면은 그게 연립인 거죠. x세제곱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4는 자, 2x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함수로 해석해 보세요. 여기다 y를 붙이면은 3차 함수, 여기다 y, 방정식을 함수로 해석하는 거 위에서 앞에서 두 문제 했잖아요. 좌변에 y를 붙이면은 이 3차 함수와 우변에 y를 붙이면은 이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몇 개 생기라고? 곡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래요. 네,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래. 이 3차 함수와 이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래. 교점의 좌표 3개 생기라는 얘기죠. 자, 이 상태로 풀어도 되는데 자신 있으면 푸셔도 돼요. <laughs> 근데 이게 그리기가 힘들거든요. 정확하게 그리기가. 그래서 상수함수만 남겨놓고 상수함수를 우리가 그래프로 확인하는 게 제일 편해요. 그래프 그리기가 제일 x와 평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넘겨줍니다. 일반적으로요. 안 되는 건 아니야. 되긴 되는데 정확하게 그려야 돼요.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면은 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 10x니까 마이너스 10x가 되겠죠? 마이너스 4는 a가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해석하자는 얘기죠. 좌변에 y, 즉 fx를 붙일게요. 자, 우변에 y, 상수함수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얘가 자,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자, 요거 3차 함수니까 자, x세제곱의 계수 1이란 양수입니다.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세 번이 꺾여서 가는 이런 그래프가 된다고요. 그럼 얘를 미분해 볼게요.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12가 될 거고 얘가 0이 되는 x가 구합시다. 3으로 나눠주면요. x제곱 마이너스 4 이퀄 제로고요. 자, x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2란 얘기고요. 여기가 플러스 2란 얘기예요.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야, 곡선과 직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라. 자, 요 3차 함수와 요 y equal a 상수 함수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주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2에 대응되는 y값 한번 구해볼게요. 자, f-2 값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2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마이너스 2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집어넣어주면은 플러스 24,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자, 요거 먼저 계산하면은 20이 될 거고요. 20에다 8 빼주니까 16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16이라는 얘기죠. 자, F2, 2에 대응되는 y값, F2 값. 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됩니다. 2 집어넣으니까 세제곱에서 8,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자, 요거 두 개 먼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8 플러스 8이니까 마이너스 20 돼요. 얘가 마이너스 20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 3차 함수와 이 직선이, 자, 이 3차 함수와 이 상수 함수가, 자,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야 돼요. 그럼 y equal a라는 상수함수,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 사이를 꿰뚫고 지나가야 되는 거죠. y equal a라고 하는 그래프가요. 즉 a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써주면 됩니까? 마이너스 20과 16 사이에 a 값이 존재한다면은 y equal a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갈 거고 얘 사이를 지나갈 거고 서로 다른 교점이 3개가 나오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자, 정답은 a 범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 a는 자, 마이너스 20보다 크고 등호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예, 16보다는 작아지면 되는 거죠. 예, 요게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예, 죄송합니다. 자, 얘가 제가 실수 좀 했어요. 자, 24에서 4 빼주니까 20이 되고 20에다 마이너스 8하고 계산하니까 이게 12가 돼야 되죠. 얘가 10입니다. 자, 얘가 12. 자, 그러니까 자, 마이너스 2에 대응되는 값이 얘가 10인 거죠. 네, 여기가 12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얘의 범위는 자, 요거를 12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a가 자, 마이너스 20과 12 사이에 있을 때, 그죠? 그럼 a가 있다면은 y equal a는 이렇게 될 거고 서로 다른 세 개의 교점을 가지니까 예, 서로 다른 세 개의 교점을 가지네요. 세 점에서 만나네요. 그죠? 자, 그래서 1번의 정답은 요게 정답이 되겠네요. 자, 2번 바로 갈게요. 자, 곡선과 직선이 접할 때 a 값을 구하시오. 예, 접한다는 거는 3차 함수에 접하는 거는 두 가지 종류잖아요. 앞에서 설명드렸죠. 3차 함수가 자, 저쪽에 직선에 접할 때, 3차 함수가 직선에 접할 때. 자, 요렇게 되면 되죠.
예. 자, 요렇게 y equal a가 되면은 접하겠죠? 즉 a가 얼마 돼주면 된다? 12가 돼주면 된다. 그 다음에 또 있죠? 요렇게 돼도 접하는 거죠. 3차 함수와 직선이 접하는 거죠. 곡선과 직선이 접할 때. 그럼 얼마 돼주면 돼요? A 값이 마이너스 20이 돼주면 되겠죠? 예. 그래 정답은 자, A 값은 마이너스 20이 되거나 또는 A 값은 12가 돼주면 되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자, 127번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